어, 저희는 그 청소년 문화 공간을 만드는 그런 사업을 진행을 했고요. 뭐 바리스타라든가 어, 랩 인문학 수업, 퍼커션 이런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예, 랩 인문학 수업에서 좀 제가 감동 깊었던 순간이 있었는데, 특별히 이제 놀라운 변화를 마지막 수업 발표하는 순간에 자기 이야기를 얼마나 자기 노래로 잘 만들어냈는지 아주 짧은 기간 안에 어, 의미 있는 내용들을 보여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아이를 위해서 박수를 많이 쳐줬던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 공간을 통해서 이제 그 핵심 컨텐츠를 좀 개발을 해서 차기년도 사업에서는 그걸 가지고 이 공간의 아이들과 많은 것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사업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네, 저희 드림 커뮤니티 프로젝트는 드림 팩토리라는 공간 운영과 드림 프로젝트라는 프로그램과 이제 드림토크 콘서트라는 청소년 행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드림 팩토리는 여기 아이들이 편안하게 머물고 건전하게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드림 프로젝트는 이제 요리 활동이나 진로 체험처럼 아이들이 원하는 그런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 드림토크 콘서트는 아이들한테 필요한 그런 특강을 듣는 행사입니다. 학교 친구와의 관계가 어려웠던 친구들이 여기서 노는 친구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자신감을 얻어가서 학교에서 친구 관계가 좋아지는 경험도 있고, 이제 학업에 대한 그런 의욕이 없던 아이들이 편안한 분위기 안에서 봉사자 선생님과 그런 학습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학업에 관심이 생기는 그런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이제 케이디비 나눔재단에서 어, 소중한 지원금 이제 지원해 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이제 아이들한테 많이 사용할 수 있었는데, 앞으로도 이제 진로 프로그램에 잘 활용할 예정입니다. 네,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바리스타를 참여하게 됐는데요.
저는 헬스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어, 아무래도 학교 생활을 하면서 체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헬스 트레이너 분들처럼 건강한 몸을 만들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프로그램을 참여하면서 목적에 맞게 체력도 좋아졌고 몸도 건강해진 것 같고 일단 무작정 운동을 하기보다는 멘토 선생님과 함께 운동의 원리를 배우고 다양한 운동 방법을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더 꿈에 가까워진 것 같고 그래서 더 즐겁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힘들지만 꾸준히 프로그램에 참여한 제 자신이 대견하고 보람찼어요. 이런 기회를 주신 케이디비 나눔재단에 정말 감사드려요.
케이디비 나눔재단 고맙습니다.